자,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분의 7인데요. 자, 봐봐. 이게 10의 n제곱분의 a래. 자, 그러면은 10이라고 하는 친구는 2 곱하기 5지. 자, 2랑 5가 만나줘야 돼. 자, 볼게요. 2 곱하기 5, 2 곱하기 5, 앵두더지 2가 하나가 남네. 너무 슬퍼. 그럼 어떻게 해? 위아래에다가 5를 붙여줘야 돼. 어? 개꿀다리 뭐야? 이제 10이 나오겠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10 곱하기 10 곱하기 10. 왜 이렇게 했을까? 응, 10 만들어 주려고 한 거야. 위에는 어떻게 돼? 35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? 10이 3개 있습니다. 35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n은 뭐야? 3이고 a는 35입니다. 답은 38이 되겠죠.